우리가 SS기를 운행할 때 일상적으로 점검해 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자동차를 운행할 때 늘 점검해 주는 게 있죠. 엔진오일 점검이죠. 이게 엔진오일 게이지죠. 이거를 열어가지고 엔진오일이 어디에 있는지 보고, 엔진오일이 적게 들어있으면 이 엔진오일 통 뚜껑을 열어가지고 엔진오일을 보충해 줘야 됩니다. SS기는 엔진이 두 군데 있죠. 여기가 분무기 엔진룸이죠. 그러면 여기 분무기 엔진오일 게이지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열어가지고 엔진오일을 점검해주고, 색깔이 검게 되어 있으면 엔진오일 자체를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엔진오일 두 군데를 수시로 이렇게 점검을 해줘야 됩니다. SS기는 3중 걸름 장치가 되어 있어요. 약탱크에 물과 약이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 기본적으로 걸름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걸름망이 어디 있냐? 여기에 있습니다. 이건 흡입 strainer라고 하는 건데 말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걸름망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게 걸름망 통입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걸름망이 또 어디 있냐면은 여기 노즐에 있죠. 노즐 안에 걸름망이 있습니다. 이 약이 잘 안 나오면은 딱 두 가지의 문제가 있어요. 첫째는 이 노즐이 막혔을 경우입니다. 그러면 이 노즐을 풀어가지고 걸름망을 청소를 해주면 됩니다. SS기를 오래 운행하다 보면은 여기에 있는 흡입 strainer의 걸림망에 오물로 이물질로 꽉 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청소를 해줘야 돼요. 제가 처음에 SS기를 중고로 샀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SS기에 대해서 몰라요. 그러면 자동차처럼 시동키 넣고 운행을 합니다. 방제만 하죠. 기본적으로 그것만 알고 방제하니까요. 나중에 되니까 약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모르니까 서비스 불렀습니다. 부르니까 센터에서 와가지고 이 걸름망을 청소를 하더라고요. 저보고 하는 말이, 아이고 사장님 이거를 청소를 해줘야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내가 이거 청소하는지 어떻게 아느냐고, 이걸 청소하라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지. 이렇게 판매할 때 사실 기계만 갖다 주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안 가르쳐 줍니다. 그냥 시동 켜고 그 다음에 분무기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 것만 가르쳐 주고, 설령 이런 거 가르쳐 준다 해도 귀에 들어오지도 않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걸름망 때문에 서비스를 몇 번 불렀어요. 처음에는 약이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와서 걸름망 청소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걸 걸름망을 어떻게 청소하는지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러면 걸름망을 어떻게 청소하냐면은 이걸 이렇게 열어야 돼요. 이거. 그런데 이걸 손으로 열면은 잘 안 열립니다. 굉장히 열기 어려워요. 그리고 이게 또 열 때는 왼쪽으로 열어야 됩니다. 우리가 나사를 열고 푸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그런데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번씩 오른쪽으로 돌려요. 그러면 이게 열리지 않고 더 잠겨버립니다. 제가 그래서 몇 번이나 이래가지고 서비스를 몇 번 불렀어요. 이 걸름망을 이렇게 열 때 이 왼쪽으로 돌려야 돼요. 그럼 이게 지금 열리죠? 이렇게 열립니다. 그죠? 이렇게 열리면은 이 걸름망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 걸름망이 닫힙니다. 그러면은 보통 이 걸름망은 손으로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청소를 안 하면 여기에 이물질이 끼어서 손으로 아무리 열어도 안 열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안 열려 가지고 서비스를 불렀거든요. 그러면은 SS기 서비스 센터에서 와서 이걸 열어주는데 뭐 간단히 열어요. 그 사람들 기구를 가져와서. 그런데 중고차를 사면은 여기에 여는 기구가 없어요. 새 차를 사면은 기구가 있습니다. 이게 새 차를 샀을 때 들어있는 이 걸름망을 여는 기구예요. 렌치거든요. 이 렌치를 이용하면 쉽게 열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렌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바로 열리죠. 그래서 아무리 잠겨도 이게 금방 열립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살 때 반드시 이 렌치를 달라고 그래야 돼요. 그럼 없는 경우가 많죠, 중고차는. 그러면은 이 새 걸 하나 사야 됩니다. 이 렌치가 있어야만 이걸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서비스를 부르면 부를 때마다 돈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지금 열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열면 되죠. 항상 주의해야 될 거는 왼쪽으로 열어야 된다. 나사를 열 때 똑같아요. 그러면 왼쪽으로 열어야 되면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름망이 나옵니다. 이게 걸름망. 그죠? 아침에 홍로에 약을 쳤는데 여기 보면은 지금 물기가 흐르고 있어요. 요 안에 보면은 약간 이물질들이 있죠. 많진 않아요. 이 정도 되면은 약은 잘 나옵니다. 이거를 꺼내 가지고 수시로 깨끗한 물에 씻어줘야 돼요. 이게 나중에 청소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 이물질이 꽉 붙어요. 그러면 약이 나갈 리가 없어요. 그래서 약이 안 나간다, 중고 SS기를 샀는데 약이 안 나간다 그러면 우선적으로 이 걸름망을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약을 몇 차례 치고는 반드시 이 걸름망을 청소를 해줘야 되고, 특히 석회유황합제나 석회보르도액, 칼슘이나 현탁제, 유현탁제를 쳤을 경우에는 이 걸름망을 자주 청소해 줘야 됩니다. 이 걸름망을 청소를 하고 닫을 때 약간 삐딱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약이 새요. 약이 새면은 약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 고무 바킹이 들어있는데 요게 따르면요 또 일로 약이 새요. 그러면은 이 약이 제대로 노즐로 나오지 않겠죠. 이 약치다 약이 안 나온다고 중간에 이 걸름망을 청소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약통에 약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러면은 일로 막 약이 막 흘러요. 그래서 절대로 약 치다가 약통에 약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걸름망 청소하면 안 됩니다. 제가 그걸 모르고 한번 이걸 풀어가 청소하다가요, 약이 막 흘러가지고 엉망이 됐어요. 그리고 이걸 닫으려니까 약이 계속 흘러나오니까 이게 제대로 닫히질 않아요. 그래서 유의해야 됩니다. 여기 걸름망 옆에 보면은 여기 하얀 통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냉각수가 들어있어요. 우리가 자동차 냉각수 점검할 때 똑같습니다. 요것도 수시로 점검해야 돼요. 요거 보면 로우가 있고 풀이 있어요. 그러면 이 중간에 오도록 냉각수가 부족하면은 냉각수를 보충해 줘야 돼요. 이렇게 열고 보충하면 되죠.
냉각수는 부동액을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부동액 원액을 넣으면 안 돼요. 원액을 넣으면은 엔진이 과열될 수 있어요. 부동액 원액하고 물을 1:1 비율로 섞어 가지고 여기 넣으면 됩니다. 요새는 보니까 물하고 부동액이 1:1로 혼합된 냉각수를 팔더라고요. 저는 그걸 사가지고 여기 넣습니다. 여기에 캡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여기 있죠. 이게 그리스 캡이에요. 구리스라 하는 거죠. 이거를 왼쪽으로 돌려서 열면 이렇게 열립니다. 지금 이 그리스가 가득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 그리스가 들어있죠. 그래서 이거를 수시로 점검을 해야 되고, 약을 치고 한 번씩 이거를 돌려가지고 이 그리스가 충분히 들어가도록 해야 됩니다. 완전히 닫힐 때까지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돌려주고 평상시에도 약을 치고 이걸 한 번씩 돌려가지고 이렇게 그리스가 충분히 들어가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거 몰랐거든요. 이게 바람판입니다. 바람판. 이게 고정되어 있는 걸로 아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게 움직이지요? 이게 움직입니다. 이 바람판이. 이 바람판이 이 삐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여기에 나오는 송풍, 바람 방향하고 이 노즐 방향이 이게 엇갈리게 돼요. 그러면은 약이 제대로 안 나갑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보고 한 번씩 이 바람판이 방향이 노즐 방향하고 같은지 체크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저도 참 모르고 계속 했는데, 저 SS기 사용 관련해서 기본적인 사항을 교육해 주는 곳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농약 관련은 교육을 많이 받는데 SS기에 관해서는 교육을 안 받죠. 그래서 참 기본적인 걸 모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SS기 노즐을 사용할 때 이걸 제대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냐면 여기 정렬을 시켜야 돼요. SS기 노즐을. 어디에 정렬을 시켜야 되냐면 요 SS기 양구가 있어요. 두 개짜리가 있으면 요 보면은 중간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있죠. 그러면 이 구멍 방향하고 이 SS기 노즐 구멍이 일치를 해야 돼요. 그래야 약이 제대로 분사가 됩니다. 이거하고 일치가 안 되면은 이 안쪽이 막히게 돼요. 그래서 약이 적게 나오거나 제대로 분사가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구멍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밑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걸 돌리면은 여기는 안쪽이 막히게 돼요. 어느 정도 막히죠. 완전히 이렇게 돌려버리면은 이렇게 하면 약이 구멍이 완전히 막히기 때문에 약이 안 나오죠. 그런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이거하고 이제 약간 차이가 나게 한다고 이러면은 이쪽은 약이 확실히 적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이렇게 구멍하고 이 방향을 일치시켜 줘야 돼요. 이게 가장 정렬이 잘 된 거예요. 그래서 노즐 정렬을 해야 됩니다. 이게 당구예요. 그러니까 노즐이 하나밖에 없는 거죠. 당구는 이 중앙에 구멍이 없어요. 그럼 옆에 보면은 여기에 돌출된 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맞추는 거예요. 여기에 이걸 맞춰야 됩니다. 돌출된 여기 보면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이게 약이 분사가 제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이 부분하고 같이 맞춰줘야 돼요. 예. 여기도 보면은 요 위에 노즐이 있는데 이 구멍이 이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옆으로 이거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쪽 이 부분을 돌려 가지고 이걸 돌려줘야 돼요. 이걸 이렇게 돌리면 돌려집니다. 그러면은 여기 중앙 돌려지죠. 이러면 이 중앙 여기 중심도 돌아가요. 그러면 이걸로 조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정. 그러니까 이 노즐로서 조절하려는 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저도 이걸 <laughs> 사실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이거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SS기 사용하는 것도 뭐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자동차 사용하는 거 더 어려워요. 왜? 자동차는 운전하고 엑셀레이터하고 뭐 변속하고 브레이크 밟으면 되죠. 그런데 이거는 운전은 되지만은도 기본적인 사항을 모르고 하면은 약이 제대로 분사가 안 됩니다. 그럼 방제가 제대로 안 되죠. 그래서 SS기 사용하는 게 자동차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인 사항을 많이 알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참 그걸 몰랐는데 여기 노즐에 보면은 1.0이고 여기 숫자가 있네요. 1.0이에요. 이거 전부 1.0이고 이 노즐에 이렇게 숫자가 표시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구멍의 크기예요. 그러면 약이 분사가 많이 되고 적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새 차를 사면은 이 노즐이 제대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약을 치다가 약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노즐을 이걸 바꿉니다. 앞뒤를. 그죠? 이 앞뒤를 돌려요. 이걸 돌려. 좀 바꾸면은 이 노즐 구멍이 크게 달라요. 이게 보면은 여기 지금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 이 구멍이 달라요. 그러면은 이게 방제가 제대로 되지 않아요. 여기 보면은 안개 분사가 되는 노즐이 있고 고압 분사가 되는 노즐이 있습니다. 이게 구멍이 크면은 이게 퍼지지요. 안개 분사가 돼요. 그런데 구멍이 뭐 0.8 이렇게 작아지면요, 고압 분사가 됩니다. 멀리 나가요. 그러면 강하게 나가겠죠. 그래서 이 옆에 있는 노즐은 이 안개 분사가 돼야 돼요. 고압 분사가 되면 안 되거든요. 저도 약 안 나오면 무조건 이걸 돌려버렸어요. 예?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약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노즐을 풀어가지고 왼쪽으로 돌리면 풀리거든요. 풀어가지고 안에 이 걸름망하고 그 구멍을 청소를 해줘야 돼요. 이게 청소하는 거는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노즐 청소하는 것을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이게 분무기 휘발유통입니다. 주유 관련해도 팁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약을 치고 나서는 항상 휘발유를 풀로 채워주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안에 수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SS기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